자, 안녕하세요. 인간큐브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이거 다 맞추겠습니다. 다 맞추겠습니다. 자, 잠시만. 자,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하면은 이렇게 다 맞고요. 여기랑 여기는 다 틀립니다. 자, 이런 모양에서는 자, 여기를 보고 여기 오른쪽에 두고, 아니, 네, 그렇게 하고 이 공식을 한번 써주는데요. 한번, 이거 333 공식의 마지막 공식입니다. 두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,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. 네, 자, 색깔이, 아, 이 빛 때문에 노란색입니다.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 해주면은 여기가 다 맞고, 이건 한꺼번에 설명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모양이 있는데요. 아니, 잠깐만. 그 모양이 나오게끔 그냥 막 방금 전 공식을 아무데나 그냥 막 써주시면 그 모양이 언젠간 나와요. 그러면은 그 모양에서 이 공식을 한번 아까랑 똑같이 공식을 한번 써줍니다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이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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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다 똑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한번, 자, 여기를 이렇게 맞춰줍니다. 야, 이것도 한번 하나의 333 공식, 그 공식인데 이거를 써줍니다. 한 번, 두 번, 한 번, 여기 한 번, 두 번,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 다시 돌려주고, 자, 한 번 돌려주고, 한 번, 두 번 하면 여기가 두 개가 맞습니다. 안 맞을 경우가 있는데, 그러면은 이 공식을 계속 써보세요. 그리고도 안 되면은 이 공식을 쓰세요. 지금 이 공식. 자, 이걸 한번 써주는데요. 자, 그럼 이 두 개가 맞고 여기 두 개가 틀립니다. 그러면은 여기 두 개 바꿔야 되는데 이 공식을 한번 써줍니다. 자, 이 모양이 있고 또 이따가 보여드릴 때 한 번, 두 번. 이건 되게 쉬워요. 공식. 한 번, 두 번. 그다음에 한 번, 두 번. 여기, 여기, 한 번, 아니, 한 번, 두 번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한 번, 두 번. 그 다음에 여기 한 번, 두 번. 여기 한 번, 두 번 해주면은 여기 세 개가 없어지면은, 자, 여기를 보고 그 아까 첫 번째 이 공식을 한번 써주면 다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다 맞죠? 그리고 아까 여기가 엇갈리는 그게 있는데요. 잠시만.
자, 이렇게 여기랑 여기가 엇갈립니다. 그러면 아까 이 공식을 한번 써주세요. 아무데나 틀린데 아무데나 보고, 자, 이렇게 한번 써주면은 다 맞아요. 이건 되게 쉬우니까. 자, 이렇게 다 맞습니다. 자, 이제 큐브를 다 맞췄으면은 이제 된 겁니다. 자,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뿅.